어 <목소리> 밑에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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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락거는주식까물길이야 그래서 둘레길 한번퀴쌩 돌고 오면 시간이 맞겠다 응 그럼 소화도 되고 해? 응 1시간 버스 됐지? 1시간 그서에들때응 금방 좀러 타고 와가지고 다 됐죠? 예, 다죠다 됐어요 다됐요죠 내가 딱 먹기 좋은데 <laughs> 너무 아서야 뭐야, 너왜안 먹었어? <laughs> 나 뭔가 실내에 먹었어. 그래서 먹으려고. 근데 오늘 오빠는 저번 20분, 다음번 1 0분다 챙기고, 그 15분 정도 타는 는같다 <laughs> <저> 15분? 다 사실, 그래서 한 대가 더 이상 사 오는데, 맞아, 그 일요 이래 고놀아가니까좋아서그라고요죄송해이 제가 잘못 요 어. 11시쯤이요? 아니요. 11시에 <laughs> 아니, 8시에 원래 출근했는데 출근 응, 응. 뭐 10시 반에 도착해야 되거든요. 거기서 한어서1 0시한 10시 20분 응. 돼서 도착해야 어떻게 행동하지 응. 근데 언니가 아, 그래. 없어서 그냥 받쳐놨는데 이화관거 어, 저... 뭐야? 또다이 알리가